안녕하세요. 올해도 상반기 금융권 채용이 서서히 시작되고 있죠. 많은 취업준비생들의 꿈의 직장, 금융권. 그중 은행은 대표적인 금융권 회사로 채용 시즌이 되면 취업준비생들의 관심을 한눈에 받는 곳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금융권 취업에 필요한 우대 자격증 다섯 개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투자자산운용사입니다. 투자자산운용사는 집합투자재산, 신탁재산 또는 투자일임재산을 운용하는 업무를 수행하는 일입니다. 유일한 펀드매니저 자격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자격증 시험 난이도는 중상위 정도의 수준이라고 볼 수 있고, 은행 취업 시 우대사항이지만 증권사에 취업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자격입니다. 연 삼 회 시행하며 예정된 시험은 유월 십일일, 십일월 이십육일입니다. 투자자산운용사 자격증 우대 기업은 작년 하반기 기준 수협은행, 우리은행, 농협은행입니다. 두 번째는 신용분석사입니다. 신용분석사는 신용분석기능 전문 인력 양성을 위해 제정된 제도입니다. 자격증 취득 후 조사, 분석, 수집, 신용등급 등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시험 난이도는 금융자격증 중 중급 정도에 해당하며 비슷한 난이도 자격증으로 투자자산운용사와 AFPK가 있습니다. 신용분석사 자격증은 현직자들도 많이 보는 시험이라고 하는데요. 합격률이 높지 않아 만만하게 볼 시험은 아니라고 합니다. 일정은 유월 십일, 시월 이십일일에 진행됩니다. 일정 놓치지 마시고 잘 체크해 두시길 바랍니다. 신용분석사 자격증 우대 기업은 작년 하반기 기준 수협은행, 우리은행, 하나은행, 신한은행, 제주은행, 광주은행, 경남은행입니다. 세 번째는 AFPK입니다. AFPK는 재무설계 업무에 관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전문성과 고객의 이익을 우선으로 하는 윤리성을 지닌 전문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AFPK를 응시하기 위해서는 에프피에스비 코리아에서 지정한 교육기관의 강의를 수료해야만 합니다. 에프피에스비 코리아에서 지정한 교육기관은 홈페이지를 통해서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AFPK 자격증 시험 일정은 삼월 십팔일, 칠월 이십이일, 십일월 십팔일입니다. AFPK 자격증 우대 기업은 수협은행, 우리은행, 신한은행, 경남은행, 광주은행, 전북은행, 제주은행입니다. 네 번째는 CFP입니다. 한국 에프피에스비에서 대리하는 국제공인 재무설계사를 말하며 고객에게 종합금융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자격인증을 마친 재무설계사가 되기 위한 자격증입니다. 금융권에서는 금융자격 소지자를 점점 우대하고 있어 CFP 자격증의 중요성과 필요성은 날이 갈수록 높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시험 난이도는 상당히 고난이도라고 하는데요. 그만큼 전문성이 높은 자격증으로 인식되는 만큼 시험 준비를 잘 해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CFP 시험 일정은 오월 이십일에서 이십일일, 구월 십육일에서 십칠일입니다. CFP 자격증 우대 기업은 수협은행, 우리은행, 하나은행, 신한은행, 농협은행, 경남은행, 광주은행, 전북은행, 제주은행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외환전문역입니다. 외환전문역 자격증은 일 종, 이 종으로 구분되어 있는데요. 일 종은 개인 고객과 관련된 직무 담당자, 이 종은 기업 고객과 관련된 직무 담당자를 위한 자격증입니다. 이와 유사한 자격증으로는 국제금융역, 외환관리사, 국제무역사, 씨디씨에스와 같은 자격증이 있다고 하니 자격증을 더 취득해보고 싶으시다면 함께 알아보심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시험 일정은 삼월 십팔일, 칠월 일일, 십일월 이십오일입니다. 외환전문역 자격증 우대 기업은 수협은행, 우리은행, 신한은행, 경남은행, 광주은행, 전북은행, 제주은행입니다. 다른 금융 자격증 시험 일정도 짧게 공유해드리면서 올해는 원하는 자격증 꼭 따셔서 금융권 직장에 취업되시기를 기원합니다.